오케이. 한번 깔끔하게 한 판 또 가자.
깔끔하자.
까가 싱.
처발리지만 않으면 되지 뭐.
아, 괜찮아. 나는 어, 대차게 지고 대차게 이기면 돼.
싫은데?
<laughs>
<laughs> 싫은데? 싫은데? <laughs> 나 지고 싶지 않은데?
바로 반박. 와, 쟤네 되게 빠르다. 잡히는 거.
음, 우리와 같은 똥컴간 나라지.
조카 다시 재설치하면서 보니까 업데이트 떠있더라.
눈물이다. 저 친구들은 항상
아, 이 맵 좀 빡센데.
아, 또 내가 게임을
왜야? 어디 이거 뭐 중앙에서 많이 싸워?
세 방면에서 다 싸워. 엄청 싸워.
뭔가 치열할 것 같다.
어떻게 해야 돼 그러면?
우리가 코어전 선점해야지. 뭐 하던 대로 하면 돼, 계속 우리. 그냥 늘
이건 밑에 쪽이 밑에 쪽이 유리한 거 아니야?
아니야, 그냥 우리 우리 그냥 하던 대로 하면 돼, 그냥. 어쨌든 코어전 끌고 가면 돼, 그냥.
호전까지 잘 끌고 갈 수 있어야 될 텐데.
아, 어미대 어, 애매하다. 저 친구 항상 저 터렛 때문에
아,
한 명 중반전.
아, 나, 나 왠지 왜 적편 오크가 걸리냐? <laughs> 왜 이렇게 왠지 마음에 걸리냐, 왜?
나는 엘다 벤시가 걸린다.
말해줄까? 어, 벤시 저 두 두 명.
아, 쟤네 조합 보니까 초보는 아니야.
초반에 이거 다
쟤네 조합 보니까 그렇게 초보 막 이런 애들이 아니야.
쟤네 좀 해본 것 같아.
아마 조금 빡셀 것 같다, 이번 판.
내 생각엔 대차에 깔 거 같아요.
그런 그런 아니한 생각, 그, 그런 졸렬한 생각, 어, 그런 정신머리를 내가
<laughs>
야,
뜯어 고쳐줄게.
밑밥, 밑밥.
오케이, 하자.
어, 뭐야?
나 중앙.
나 오른쪽.
나, 나, 왼쪽.
아, 나 또 이래.
디스 올라가! 올라가. 디스 올라가.
어, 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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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. 어,
너 왜? 뭐 있어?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
아, 또 이래.
왜?
가끔 키보드가 맛이 가.
왜?
음, 괜찮아. 흔히 있는 일이야.
Q를 눌렀는데 슬러거가 취소가 됐어.
아, 그래?
와, 이런 이런 경우가 다 있구나. 아, 진짜 이건 눈물이다.
좀비 아래쪽 확인한 다음에 바로 지워놔. 중앙 그냥 부셔버리게.
알았어.
아이, 미... 네, 오케이! 수류탄 게이득이요. 이거 씨, 미쳐갖고.
나 좀 도와줘. 누가 도와줘.
나 여기 교전 중이야.
그리친 죽는다.
빠져. 안 되면 그냥 빠져. 중앙 밀게, 그냥.
중앙에 있는 거야 지금?
저 취소해?
어?
나 벤시랑 다 있는.
어이, 미친. 그지 같은 자식이.
밀렸어, 밀렸어.
짜증나게.
들어가 보자. 아, 네.
오케이. 중앙 밀었다.
왼쪽 오크다, 왼쪽 오크.
싸워, 싸워. 좀비 그냥 중앙으로 와.
저 밑에 어떻게 보호하냐?
응?
아, 네.
무슨, 밑에?
밑에 그냥 뚫릴 것 같은데?
버려. 안 되면 버려야지. 위에 뚫렸어? 디스, 중앙으로 와. 싸움 안 되면은 그냥 중앙 와. 지원 갈게. 천천히 빠져.
나,
지원 갈게. 천천히 빠져. 천천히.
아,
밀어. 싸워. 싸워.
중앙에 한 세, 세네 명 있어. 어, 붙었어.
쭉쭉 들어가 그냥.
아, 아, 왜 렉 걸리?
나 밑에 포기한다.
뒤에 다, 그거, 금지 여신 다 있던데?
디스 여기 안정시켜.
뒤에, 뒤에, 준영아, 다 있는데 앞에.
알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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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아. 병력 살짝 빼. 살짝 빼.
오케이.
밑에 뚫렸어, 밑에.
중앙 막어, 중앙.
어, 쟤네 진짜 완전.
디스, 병력 빼.
어,
좀비야, 중앙 밀 준비하자. 하, 상태, 상황 너무 안 좋은데?
어, 너무 안 좋아. 진짜 진심 안 좋아.
자원줄 다 뚫리는데? 중앙 뚫어. 뚫어. 어차피 우리 아래, 우리 아래 거 이것만큼 뚫어야 돼. 밀어, 밀어. 그냥. 쭉 들어가, 그냥.
야, 저거 저격 저격.
들어가, 들어가. 저기 영역 안으로 들어가, 그냥.
갈린다 갈린다 갈린다.
쭉 그냥 더 끌고 와. 좀 있으면 쉴드 까져. 아, 우리 거 터졌다. 너무 깊숙이 가지 마.
저기 저기 위 위 위.
어이, 미친.
나 나갔어.
야, 이거 미, 망했다. 막.
아. 디스 어딨어? 삼 대이다. 디스 위에 밑으로, 위에 뚫어.
어.
야, 중앙 뚫렸다 중앙 뚫렸다.
막어, 중앙.
대차.
버틸 수 있어. 죽어라. 아, 못 버티겠다. 아, 젠장. 처음부터 너무 꼬였어.
나, 아, 나한테 안 나,
아, 포기다.
이거 그냥 코어 따이고 끝나겠는데?
응.
초반에 내가 밀렸어 이게. 내가 봤잖아. 초반에 이거 그 키, 키 때문에 초 바꿔였어. 초반에 그거 슬러가가 벌써 가 있어야 되는데 슬러가가 못 가니까 그대로 끝나더라.
아, 위험한데, 이거. 자원 다 뜯겼고, 영역 다 뜯겼고. 깔끔하게 패배하겠다.
어. 내가 봤잖아. 대차 깨진다고.
패배하면은 바로 지쳐야 되는데. 나 티, 티어 투 올라가고 있어.
자, 나도
와우.
아, 왜?
저격 보소.
빠져! 탱만 빠져!
빠지고 있어 지금 빠지고 있어 빠지고 있어.
갈린다 갈려.
와, 이걸 다 맞냐, 어떡해.
아이고.
역전은 좀 무리가 있다.
음. 내가 보기에는 버티다 그냥.
손실이 너무 커가지고.
어.
일단 십 분까지 해봤는데도 도저히 안 되면은
십 분에 포기하기가 가능해?
십 분부터 항복 가능해.
그래.
저기 리듬 탄다.
소리 하고 있네.
이쪽 코어 방어 준비하자.
어디고요?
아니, 우리 쪽. 너, 너는 중앙 방어하고 있어.
러스랑 나 있는 쪽에 여기
어.
어.
랑 이제 말한 어? 이게
이쪽 딜 들어올 거야다. 아, 중앙을 못 막았어. 씨. 슬프다.
야, 밑으로 온다.
밑에 둔다.
어 아까 스마 온다 온다 왼쪽 온다 온다.
어떻게 해?
밑에 막어. 너 밑에 막어.
피한다.
중앙 내가 막고, 중앙은 내가 간다.
가서 볼까?
와. 패배각이다, 이거. 어떻게 할 수가 없는데?
무리다, 무리.
중간이라도 갈까?
중앙 뚫렸다, 중앙 뚫렸어.
차라리 한 곳을 밀까?
응?
나 밑에서 싸, 밑에서 싸우고 있는데 졌어.
졌어?
애매하니까 차라리
대차에 까였어.
큰일 났네.
병력 차이가 너무 심해.
한 곳이라도
쟤 너무 많이 살려놨어.
이게 막
망했는데? 코어 막아야겠다.
항복.
최대한 한번 일단 해보긴 해야겠다.
어?
일단 코어 막으려고 해보긴 해. 시도는 해보겠는데, 무슨 의미가 있나 싶다, 이게.
우리 아래 우리 아래 우리 아래
<laughs> 코어가, 코어가.
또 이거 털리고 있어.
코 이거 방어 눌러?
어?
코 방어.
뭐, 그래야겠지?
눌러 눌러.
신나게 패는구나.
음. 이게 무슨 의미가 있나 싶지만, 일단 해봐야지.
내가 눌게.
방어를 성공하긴 했는데, 애매하다.
피해가 막 심한데?
빌어먹을. 다 죽네? 와. <laughs> 막긴 막는데, 이게 무슨 의미가 있나 싶다.
항복한다.
<laughs> 잠깐만, 나 터미네이터 뽑아볼 거야.
아,
나 터미네이터 뽑을 거야.
<laughs>
<laughs> 아, 그지
뽑았어?
야, 러스가 항복하면 나다.
같은. 좀 있으면 나와.
아,
정당하게 패배하겠어. 와, 드럽게 많네.
야, 저 위에, 저 위에, 저 위에.
어디? 어차피 망했어.
여기.
타, 포탑 끼고 싸워, 포탑 끼고 싸워.
탈출 새끼들 뭐야. 아,
도망치네.
아.
쟤네 몰려온다.
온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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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
싸울 준비해.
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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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밴시 온다, 밴시. 빠진다. 다 째고 있네. 왼쪽으로 빠져나온 것 같은데?
야 온다 왔다 왔다.
봤어.
어,
<laughs> 처참하다. 처, 처절하게 막는다.
어떻게든 막아야 돼.
<laughs>
아,
너무 괴롭다, 야. 이렇게 힘들게 막아야 되나 싶기도 하고.
막으면 되지 뭐.
괴롭다.
그래도 우리의 근성을 보여줘야지.
어. 근성. 근성 좋지.
근성. 포기할 때까지 포기한 게 아니다.
터미네이터 나왔어.
나 고르거츠.
그냥 나왔어.
고르 고르거츠 선메탈 갈까? 아.
우리 코어 피는 차네. <laughs> 차면 뭐라나?
네. 네? 자,
막 쏘네 막 쏴.
어.
되게 열심히 쏘. 맞아.
쟤네 한타 들어올라나봐.
샀을 것 같은데.
농락이다, 이건 진짜.
한타 들어오라고 해. 뭐 어쩔 수 있나?
야, 저 내가? <laughs>
오!
레인저.
오, 큰일 났다.
왜?
어, 다골 개오죠. 다골 오짐. 야! 내, 내 부대 지원해줘! 다 죽는다! 우와!
어디 어디 어디? 다 죽은 건데 벌써?
아래야?
<laughs> 가라, 이 새끼. 가라! 할 수 있다! 할 수 있다! 와.
진짜 열심히 막고 있다. 노력파야, 진짜. <laughs> 최선을 다하고 있다.
장난의 콘서트.
정면 뚫린다.
최선 다해 막고 있다 야.
아, 정말 뚫리는 거야? 어, 정면에 저거 우리 저거 뛴다.
어, 알아.
예. 내 빨리.
위에 오크 내려온다.
아, 저것들 봐. 뭐야.
방어 준비해! <laughs> 방어 준비해! 할 수 있다!
할 수 없다.
진짜.
수많은 갈았다! <laughs> 막을 거다!
네 번, 네 번, 네 번씩 달렸다. 아닌가? 이 저거 바로 빠졌어. 때를 위해 깃발을 아직 안 숨겼어.
그거 알아? 나 와타워 존나 짓는 거? <laughs>
내가 보기엔 우리 괴폭 맞고 다 죽을 것 같은데?
아, 그럴 것 같아.
어.
진짜 이렇게 돼버린 걸까?
오크 온다.
온다. 차랑 같이 온다. 밥찬가?
막어!
뭐야?
응. 할 수 있어! 막아!
나의 화방에 맞춰라. 뭐야, 뭐야.
좋아, 좋아!
야, 빨리 빨리 뛰어.
좋아! 일단 막아!
차가
<laughs>
저거 들어야 돼. 저거 누가 들어줘.
잠깐.
나 죽었어, 죽었어, 죽었어.
큰일 났는데?
내 놈이, 내 놈이, 내 놈이.
빨리.
와, 씨.
야,
<laughs>
야, 망했다.
야.
자폭이.
내려가, 코어로 내려가. 그 팀 코어로 가! 코어로!
에이, 망했다. 항복하자.
<laughs> 개폭이다. <laughs> 망한 듯.
아, 개폭이다. 이거 뭐야, 이거 뭐야, 이거 뭐야.
<laughs>
망해. 자, 빨리 항복.
아,
항복하자. 한 번 눌러. <laughs>
어,
누르기 전에 터졌다 야.
나도. <laughs>
어, 쟤네 많다.
잘하네.